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 예, 함께 읽겠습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마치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놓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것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라. 예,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라는 얘기죠. 예, 천국은 우리가 이 세상이나 밭 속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는 우리가 어떤 것들로 가득합니까? 이, 이 땅은 이제 돈입니다. 예, 다들 이 돈 부자 되는 것 엄청 원합니다. 이제 이 돈에 관한 건 참 민감한 문제죠. 모든 것은 다 돈으로 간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돈, 돈 벌기 위해서, 물론 돈 벌기 위한 노동, 수고, 땀은 귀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정당한 수고, 땀, 노동 이거 하지 않고 돈을 벌겠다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정말 피곤한 거다 하지 않고 예, 돈을 벌겠다. 그, 그거 벌겠다고 난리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밭인데 이 세상은 거의 이제 돈으로 많이 설명되고요. 그리고 또 이 세상은 또 굉장히 전쟁, 또 갈등이 심합니다. 이 갈등이 너무너무 심하고 경쟁이 심하죠. 어, 경쟁이 심하고, 우리가 이제 세상이 말한 경쟁은 너는 죽더라도 나는 살겠다, 이런, 이런 것은 참 악한 일이죠. 근데 이것마저도 해서 살겠다. 예, 너를 죽여서, 죽여서라도 내 욕망을 채우겠다.
말은 그럴싸하고 말은 정말 부드럽게 하는데 실상 까보면은 다른 사람을 누르고 또 다른 사람을 해치고 다른 사람을 빼앗는 그런 경쟁에서 이기겠다. 물론 우리가 정당한 경쟁은 이걸 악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내가 정당하게 수고하고 남을 해치지 아니하고 정당하게 나 자신을 단련시키고 또 정당하게 나 자신의 어떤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그런 경쟁은 좋은 거지만은 다른 사람을 해쳐서, 해쳐서 이기겠다. 이것은 정말 악한 거죠. 근데 세상에 이런 것들이 너무, 너무 많지요. 그리고 세상은 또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우리 인생이 오래 살면은 요즘 백 세 인생이라 그러는데요. 뭐 칠십 세, 팔십 세, 뭐 구십 세 그렇게 말해도 금방 갑니다. 실제로. 저도 이제 제가 어릴 때, 청년 때, 이 오십 넘으시고 육십이 되신 분들이 어떻게 인생을 내가 이 나이가 되니까 뭐 하룻밤을 보낸 것 같다. 금방 훌쩍 왔다는 얘기죠. 잘 실감이 안 갔습니다. 그때는. 근데 제가 저도 그 나이가 많은, 많은 편 아니어도 저희 동기들 만나면은 굉장히 슬픈 얼굴, 거의 울다시피 하죠. 우리가 어쩌다가 이 나이가 됐냐. 이건 참 소설도 아니고 속은 것도 아니고 무슨 잠깐 잔 것 같은데 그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 시차례 목사님들 뵈면은 은퇴하신 목사님이 이제 봄이 오잖아요. 아, 내가 이 봄을 내년에 또 맞이할지 모르겠다. 마지막 봄이 될지도 모르겠다. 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번 봄이 내게 마지막 아, 봄이 될지 모른다. 이게 어떻게 보면 시간에 대한 옳은 태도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세상은 어, 요즘 과학, 뭐 의학 발달해서 뭐 백 세, 백십 세, 어, 무한정 늘려서 마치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예, 거짓말이죠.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 땅이 전부죠. 이게 세상입니다. 이 땅이 전부기 때문에 난리를 치는 거죠. 이 땅이 전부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고, 이 땅이 전부기 때문에 내 배를 채워야 되고, 이 땅이 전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죽여서도 이겨야 되고, 이, 왜냐, 이, 이 땅에 보이는 게 전부기 때문에. 이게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에 천국의 보화가 심겨져 있다. 천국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천국에 대해서 복음서에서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해서 자주 말씀하셨어요. 이 교회보다도 천국을 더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아, 교회 속에 천국, 어, 어, 교회를 능가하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이 자주 말씀하셨어요. 그 천국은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들어와 있습니까? 어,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오신 나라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천국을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이 천국을 전파하셨고요. 또 예수님이 이 천국 복음을 전하셨고요. 예수님이 천국이죠. 예수님이 예, 이 땅에서 천국 사역을 하셨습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천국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천국이 이렇다는 것을. 이것은 이제 죄의 멍에로부터, 죄의 쇠사슬로부터 삶을, 사람을 해방시키는 것. 천국이 중심이죠. 죄의 쇠사슬로부터 해방시키고, 그리고 사람의 영혼을 잡고 있는 온갖 귀신들, 귀신들이 많죠. 온갖 귀신들, 악한 귀신들. 이건 이제 정말 악한 귀신들이 붙들고, 그, 다 이건 다 속임수 아니겠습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사기, 사기와 속임수가 뭐냐? 저는 잘 그렇게 모르지만은 성경의 말씀에 따르면은 대가를 지불하지 아니하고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쉽게 돈을 방법이 있다. 쉽게 일확천금을 받을 수 있다. 거의, 거의 사기죠. 거의 사기. 예, 로또, 로또를 사기라고 할 수 있냐? 이것은 제가 봐서는 아주 공개해놓고 사기치는 것이 아닌가. 어, 이걸 욕할 수는 없겠지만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로또에 엄청난 돈을 투자한대요. 로또에 당첨될 확률은 거의 그 있지요. 당첨돼 있는데 거의 뭐 확률이 제로에 가까운 확률. 그냥 거기다 붙는 거죠. 네, 이런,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은 이 그 천국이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이 천국을 보여주셨고, 이제 이런 더러운 귀신들이 다 떠나가야 돼요. 사람들이 하루를 살더라도 이 정당하게 일하고 수고하고 이 정직하게 돈을 벌고 또 그 돈을 정직하게 쓰겠습니다. 이게 천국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이게 천국이죠. 이게 바로 천국입니다. 이게 정말 귀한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귀신에 잡힌 것도 아니고 돈 귀신이죠. 돈 귀신. 쉽게 돈을 번다는 돈 귀신에 잡혀가지고 그렇게 다니는 사람 보면은 참 안타깝죠. 귀신을 다 쫓아내야 한다는 얘기죠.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스스로 이, 이 모든 굴레로부터, 모든 멍에로부터, 모든 흑암의 이 권세로부터 해방시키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용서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부활하셔서 이 시간을 뛰어넘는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 영, 영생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로서 말씀하셨어요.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잖아요. 영원한 세계가 이런 세속의 영혼이 아니라 이 세상이 오래, 영원한 게 아니라 죽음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이 부활의 복음, 천국의 복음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교회 역사는 처음부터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영생의 세계가 있다. 천국이 있다. 부활 속에 천국이 피어났다. 이것을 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변질시킬 수 없습니다. 복음은 언제나 그 영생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고 받아들이고 이 복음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천국이 이미 임한 것이다. 그 믿는 성도에게, 그 믿는 사람에게 천국이 이미 임했고 그 사람은 이미 천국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귀한 천국이기 때문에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 얘기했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는 것을 우리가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곤란하겠죠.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자기 재산 다 팔아서 교회에 다 내라는 것입니까? 이건, 이건 정말 사기입니다. 문자적으로 해석한. 이단들이 그렇게 하죠. 이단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자기 소유 다 팔아서 이단에 다 바쳐야 돼요. 이건 이단입니다. 이건 이단. 그러면 예수님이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것은 자기 돈을 다 팔아가지고 뭐 교주에게 바쳤다. 자기 손을 다 팔아서 어떤 종교에 바쳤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 나라 속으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물론 땀 흘리라는 것은 가치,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돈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내 이름으로 집이 있고 내 이름으로 통장이 있고 내 이름으로 다 돼 있어요. 내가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하나님의 소유로 바꿔놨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우리가 뭐 등기할 수는 없죠. 그렇다고 이것을 뭐 교회에 바치, 바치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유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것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정말 사용되어질 것이다. 청지기의 삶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삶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가 돈의 문제에 있어서 민감하지만은 영원한 천국, 영생의 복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이, 청, 이 소유를 쓰는, 사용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 보화를 천국 복음을 샀다는 겁니다. 소유권이 바뀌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소유권이 바뀐 것이죠. 우리가 물론 이 땅에서 돈으로 사치하고 연락하고 그것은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이죠. 물론 우리가 그러지 않더라도 그렇다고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는 돈, 또 이웃의 필요를 위해서 사용되는 돈, 이 전부 끊어버리고 자기 배만 채우기 위해 쓰는 돈, 이거 지옥 같은 돈이겠죠. 아, 그런 사람은 이 땅에서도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진짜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떠나서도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 복음을 위해서 너희의 소유가 바뀐 삶을 살 수 있겠느냐. 이걸 진짜 우리의 모든 소유를 교회로 등록시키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렇지만 우리의 모든 소유가 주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이죠. 선물. 내가 물론 땀 흘려 일하고 수고해서 돈을 받지만은 그것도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지, 거기에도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지 수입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또 주의 은혜로 일하고 그렇게 또 소유를 갖고 있지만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소유이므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서 천국의 온전한 영광과 목적을 위해서 이 돈이 사용되는 것. 이 사람은 보화를 산 사람입니다. 천국을 산 사람입니다. 너무 귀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천국을 사서 천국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참으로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쓰는데 자기 자신의 일락을 위해서 쓰는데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거기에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정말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소유가 하나님 것임을 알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할 때 거기에는 정말 기쁨이 있습니다. 천국이 임하는 것이죠. 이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천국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 천국은 지상에 이 세상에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천국은 이미 들어와 있고요. 예수 믿는 영혼에 천국은 이미 들어와 있고 그 천국은 우리를 영원한 세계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세계 속에 이미 들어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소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소유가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들이지만 그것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사용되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냉수를 대접하는 것, 예수를 모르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는 것, 예수를 모르는 사람에게 밥 한 끼 사는 것, 그 사람이 천국 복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밥 한 끼 사는 것, 식사 한 끼 대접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복음이겠죠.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웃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사용되어지는 돈, 얼마나 귀한 돈입니까? 이런 것들이 다 밭을 산 사람들의 행동이겠죠. 주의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이 열심히 일하고, 교회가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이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고 그 안에서 영혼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교회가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또 나누고 기뻐하는 것, 이게 또 하나님 나라의 기쁜 잔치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천국을 샀다, 천국 복음이죠. 이 복음이 주는 놀라운 기쁨, 천국 복음이 주는 놀라운 평화, 이것을 우리가 받은 사람들로서 이 땅에 소유를 다 팔았다, 다 팔았다겠어요. 이, 이 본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물론 내가 땀을 일했지만 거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선물이다, 선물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선물을 나누기 위한 청지기적인 삶을 사는데 충성합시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천국 비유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이 땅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믿고 우리 안에 영원한 세계, 영생의 세계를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 세상이 헛된 것에 광분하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난리를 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을 통해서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세계, 영생의 세계가 있음을 말씀하셨고 이 부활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예수 믿고 영원한 생명, 영생의 세계를 갖고 그리고 누리는 사람들로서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 나라의 소유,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청지기적인 삶을 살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축복하는 복된 사람들로 살아가는 은총이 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성도들 영혼 안에 가득 넘쳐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를 훤한 손길에도 평안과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